은혜 받으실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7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7장 17절부터 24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야훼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야훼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야훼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야훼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들어오게 하옵소서 하니 야훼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야훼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제목을 따라할까요? 이제야 아노라. 이런 제목으로 엘리야의 성경 이야기, 오늘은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엘리야에 관한 이야기 두 번째 날인데 열왕기상 17장 17절부터 시작하잖아요. 지난주에 나눴던 15절과 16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가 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야훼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과부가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기적이 가뭄의 때에, 기근의 때에 있게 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와 같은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2023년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영적으로, 환경적으로, 건강으로도 이와 같은 기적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엘리야의 말대로 순종하였더니 너는 가서 먼저 가루 한 움큼, 병에 기름 조금 남은 것으로 먼저 떡을 만들어 나에게 가져와라. 그 말에 순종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기근이 다할 때까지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야, 놀라운 축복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축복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렇게 좋은 축복과 은혜 안에 살다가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일을 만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7절 한번 읽겠습니다. 17절 시작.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청천벽력 같은 일이 생깁니다. 아들이 병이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졌습니다. 이야, 여러분 같으면 어떤 일을 만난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을 만난 거죠. 기가 막힌 일을 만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들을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저도 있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늘 동행하시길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기도하면 어떻게 돼요? 응답받고, 부르짖어 간구하면 또 기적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 삶에 늘 체험하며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 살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이 주기도문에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잖아요. 일용할 양식. 왜 일용할 양식일까요? 왜 일용할 양식일까요? 1년치 양식을 구하라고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이 1년치 양식 주실 터인데, 그렇죠? 문제는 우리는 1년치 양식을 주시옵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나의 창고에 1년치 양식을 채워주시면 그 1년치 양식을 다 먹는 그 1년 동안 1년 동안 기도를 안 한다는 게 이게 문제라. 우리 인간은 그런 존재, 이게 문제라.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은 주님의 편에서는 내가 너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매일 공급해 주면서 내가 매일매일 너희와 동행하기를 원한다. 그 뜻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2023년 한 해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기적 가운데서도 아들이 죽는 이와 같은 기가 막힐 일을 또 당해요.
분명히 뜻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제가 이 말씀 묵상할 때 분명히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세 가지 메시지, 저 여러분이 함께 나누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한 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내 아들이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라고 하는 과부의 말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과부가 오늘날 갑자기 자기 아들이 죽는 모습을 보고 엘리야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신 겁니까? 무슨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지금 내 아들이 죽은 원인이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당신 엘리야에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좀 더 광범위하게 얘기하면 엘리야의 뒤에 계신 하나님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에? 하나님께 순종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갑자기 왜 내 아들을 데려가시는 겁니까? 이런 기도 아니겠어요? 그렇죠? 아, 내가 하나님께 순종했다고, 순종해서 예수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냐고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하는 거죠. 또 엘리야를 붙잡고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여기 왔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우리식 표현으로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내 아들 살려내 이거죠. 그렇죠? 사람이요, 갑자기 이렇게 어마무시한 청천벽력 같은 일을 만나면 두 가지 감정이 동시에 생긴다고 합니다. 하나는 절대자에게 원망을 한다고 그래요. 원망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이? 그렇죠? 여러분도 아마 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중병이 왔습니다. 자녀에게 문제가 터졌습니다. 그렇죠? 갑자기 사업과 물질의 큰 위기를 만났습니다. 오 주여, 나에게 왜 이런 일이? 그렇죠? 동시에 또 한 가지 드는 마음이 있으니 오 주여, 주님이 해결하여 주옵소서. 이게요, 원망하기도 하고 요청하기도 하는 양가감정이랍니다. 양가감정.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당신이 해결해 주소서 요청하는 양가감정. 동전의 양면과 같은 감정이래요. 제가 신학교 때 그런 경험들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이 젊은 나이에 불러주셔서 고등학교 3학년 때 저를 불러주시고 젊은 나이에 하나님 앞에 서원하여 주의 종의 길을 가려고 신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연단과 고난을 주십니까? 그러면서 저 삼각산 삼청동 뒤에 삼각산 최자실 목사님이 기도하셨다는 그 소나무 바위 위에 우리도 올라가서 김장 비닐봉투를 뒤집어 쓰고 새벽까지 밤새도록 주여 기도를 하는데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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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느 순간에 죽여 죽여 <laughs> 제가 그러고 있는 거죠. 차라리 이러려면 나를 죽여 이러고 있는 거예요. 과부가 그러지 않았겠어요? 과부가 내 아들이 지금 죽었는데 당신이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에? 이러려고 지금 내 집에 왔습니까? 책임지시오, 내 아들을 살려주시오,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럴 리 없겠지만은 올 한 해 저 여러분 가운데 이런 일을 만나지 않으면 좋겠고, 만나더라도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과부가 엘리야를 붙잡고 그렇게 막 흔들어 제끼면서 막 내 아들 살려내라고 막 했겠죠. 성경은 아주 간략하게 기록을 하고 있지만 엘리야가 어떻게 했을까요? 두 번째로 엘리야는요, 야훼께 부르짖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야훼께 부르짖어. 21절도 엎드리고 야훼께 부르짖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의 종이 할 수 있는 가장 능력 있는 사역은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근데 오늘 성경 보니까 부르짖어 그랬어요. 여러분, 주의 종은 하나님을 직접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과 그래도 좀 가깝다고 여겨지는 존재들이니까, 주의 종이니까 한 번만 점잖게, 그렇죠? 하나님 응답해 주옵소서. 한 번만 기도하면 다 응답해 주셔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엘리야 보세요. 엘리야 어떻게 기도했어요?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할렐루야. 그 아들을 과부의 품에서 데려다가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방으로 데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세 번 엎드려 부르짖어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응? 주의 종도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고요, 주의 종도요 세 번 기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올 한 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우리 순복음교회가요, 부르짖는 교회잖아요. 할렐루야. 제가 순복음교회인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 것이요, 제가 신학교 때 하루에 새벽 기도를 7시간씩 하신다는 분이 책을 쓴 적이 있어요. 하루 새벽 기도를 7시간 하신다는 분이 한 20년 전인가 책을 쓰신 분이 있어요. 제가 신학생 때. 근데 우리 신학생들이, 우리 목요전도팀이 어느 날 목요전도를 마치고, 야, 요즘 그 나오는 그 어떤 분 평신도인데 나중에 이제 신학을 하시고 루터교 목사님 되셨거든요. 그때 당시 평신도인데 그때 무슨 아주 큰 은행의 지점장이신 그런 분이셨는데 새벽 기도를 하루 7시간씩 하신대. 그럼 우리가 그 책을 읽어봤어요. 책을 시리즈로 3권이나 나왔거든요. 밤 10시쯤부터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밤 10시쯤부터. 밤새 잠을 안 자고 기도를 하시는 거죠. 근데 이분이요, 그 책을 읽어보니까 처음에 1분부터 시작하대요. 1분. 그 기도가 한 5년쯤 1분이 2분 되고 3분 되고 5분 되고 10분 되어서 한 5년쯤 되니까 3시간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3시간 기도를 매일 3시간 기도를 할 때쯤 그 책에 나와 있어요. 하늘로부터 농구공만한 불이 이렇게 내려오더라는 거예요. 새벽 기도를 하는데. 근데 그 불이 너무 따뜻하더랍니다. 그런데 이분이요, 그 책에 쓰지는 않았지만 나중에 큰 성령의 불을 받게 돼요. 우리 신학생들이 <clears throat> 그 책을 읽고 난 뒤에 너무 궁금해가지고 우리가 돈을 모았어요. 돈을 모아가지고 강사비를 마련해서 그분을 초청했어요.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한 모처에 장소를 마련해 그분을 초청해서 우리 신학생들이 모여서 그분의 강의를 우리끼리 조용히 들었어요. 우리끼리 이제 우리 신학생들이니까 어떻게 그렇게 기도합니까? 기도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막 이제 궁금해서 한 3시간 붙잡고 막 이야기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때 우리에게만 한 이야기가 있어요. 자기가 5시간쯤 기도할 때 그때 마음 가운데 자기가 3시간쯤 기도할 때 내려왔던 그 성령의 불이 그게 과연 순복음교회가 말하는 그 성령의 불, 그게 맞는가? 엘리야의 불, 그게 맞는가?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불이 맞는가? 그게 너무 궁금했대요. 자기가 5시간 기도할 때쯤 자기 혼자 여의도 순복음교회 금요철야를 왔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 금요철야를 와서 대성전에 딱 들어가는데 자기 눈앞에 환상이 펼쳐지더래요. 우리에게 한 이야기예요. 환상이 펼쳐지는데 예수님의 보혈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 십자가 아래로 콸콸콸콸 흘러내려오는 것을 보여주셨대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금요철야 3층 맨 꼭대기 맨 뒤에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목사님의 어떤 뭐 대교장 목사님이었겠죠. 목사님의 설교가 끝나고 난 뒤에 우리 다 같이 성령 받기 위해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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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통성 기도를 시작하는데 이분이요, 환상이 또 확 펼쳐지더래요. 어떤 환상이 펼쳐지냐면 하늘문이 확 열리더니 하늘로 또 불이, 자기가 3시간 기도할 때 그 농구공만한 불이 하늘로부터 천천히 내려왔던 그 똑같은 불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 그 돔 지붕이 문이 확 열리더니 그 똑같은 불이, 집채만한 불이 하늘로부터 비같이 쏟아지더랍니다. 하늘로부터 비같이 쏟아지더래요. 그때 느꼈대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내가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왜 인제 왔지? 내가 이 순복음교회를 왜 인제 왔지? 그러면서 우리 신학생들에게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성령의 불이 비같이 쏟아지는 교회에 다니고 있는 것 여러분 스스로 자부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신학을 공부하고 그분이 루터교 목사님 됐는데 가끔 그 뒤에도 우리가 연락을 했거든요. 우리 교회 다니고 싶다고. 다시 평신도로 돌아가서 우리 교회 다니고 싶다고. 할렐루야. 여러분, 그 성령의 불은요, 우리가 부르짖으면 언제든지 우리에게 내립니다. 언제든지 내립니다. 엘리야가요, 그렇게 과부의 아들을 붙잡고 세 번이나 엎드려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던 그 기도가 처음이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렇게 엘리야가 부르짖어 기도한 장면이 처음이었어요. 왜 하나님 엘리야에게 그렇게 부르짖는 기도를 시키셨을까? 그 훈련을 통해서요, 나중에 갈멜산 영적 전쟁 때, 아람과의 대영적 전쟁 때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승리를 주시기 위해 훈련을 시키셨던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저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우리가 금요 성령대망회, 또 기도원 성령대망회, 또 여름철에 7, 8월 되면은 기도원에서 우리가 권사, 초교파 권사 금식 기도 대성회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때 여의도 순복음교회 오산리 기도원 대성전에 가서 뭐 해요? 부르짖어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 이거 훈련이에요. 물론 그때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성령 세례 받는 것도 있어요. 있는데 그게 훈련인 것은 우리가 때로 불가항력적인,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질병의 문제, 자녀의 문제, 교회의 문제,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문제를 만났을 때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게 하려고. 할렐루야! 가정에서든 내가 어디에 있든 새벽 기도를 나오든 어디에 있든 내가 그렇게 기도원에서 훈련받았던 것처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훈련받았던 것처럼 두 손을 들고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늘로부터 불과 같은 응답, 치유의 응답, 기적의 응답이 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훈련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문제를 만나더라도 이기고 승리하려면 훈련 잘 받아야 돼요. 금요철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새벽 예배 나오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그렇게 승리하는 2023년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 맺기 원합니다. 과부에게 일어난 뜻밖의 이 상황들, 아들이 병들어 죽는 일, 물론 인간적으로 양가 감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망이 있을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해 내 아들 살려내 하는 일들이 감정적으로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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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훈 목사님 3번씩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아이가 살아나요. 몸의 병이 떠나갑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과부처럼, 이 과부의 고백처럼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24절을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으며 우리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고백하십시다. 시작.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야훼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이제야 아노라. 이제야 아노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23년 동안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제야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떤 문제를 만나도 응답을 예비하고 계시고 내가 두 손을 들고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 나에게 놀라운 일, 복된 일, 기적적인 일을 이루어 주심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럴 것 같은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